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계속 봐도 반갑네. 자, 백삼 페이지, 백사 페이지, 백오 페이지를 지금 이제 얘기하는데요. 그 흥, 뉴런의 그 흥분의 이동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자, 여기까지 지금 지난 시간 정리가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진행이 된다고 그랬어. 자, 먼저 그 요걸 좀 연장해 볼게요. 시간을. 시간을 조금 연장 쭉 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죠? 이게 마이너스 오십 밀리볼트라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밀리볼트. 마이너스 오십 밀리볼트예요. 자, 이게 마이너스 오십 밀리볼트. 자, 지금 그러면은, 자, 분극 상태죠, 현재? 현재 스코어와 분극 상태입니다. Right now 분극. 자, 자극 줬습니다. 자극 줬더니, 음, 음. 자극 또 줬어. 자, 자극 또 줬어. 뭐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네, 지금 뭔가가 지금 일어났죠, 지금? 네, 좋습니다. 즉, 여기 자극 줬을 때 일 번 자극, 이 번 자극, 삼 번 자극이 있습니다. 일 번 자극, 이 번 자극은 역치 이상의 자극이야, 역치 이하의 자극이야. 역치 미만의 자극이야. 됐어? 그러니까 역치 미만의 자극을 주니까 이 뉴런이 이거 잠깐 올라갔다 내려온 이유가 뭐야? 나트륨이 유입되려다가 만 거야. 좀 유입되다가 만 거야. 알겠지? 나트륨이 유입되다가 만 거야. 됐니? 그런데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줬더니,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줬더니 안쪽이, 그러니까 나트륨이 유입돼야지 마이너스 칠십에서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오십. 그러니까 나트륨 양이온의 양의 세력이 들어와야지 안쪽에 음의 세력이 점점 감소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지. 그지? 그러다가 마이너스 오십까지 딱 역치전이라고 그러거든. 여기 마이너스 오십, 여기 마이너스 오십까지 딱 기어 올라가니까 나트륨 통로가 전부 다 활짝 열려버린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나트륨이 쏟아져 들어오니까 완전히 안쪽이 플러스가 돼버리는 거지. 우와! 그러면서 알겠어? 얘가 그러니까 결국 나트륨의 유입 시작이 된 거고, 그거 나트륨이 완전 유입된 거야. 이걸 합쳐서 뭐라고 그래? 우리는 탈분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탈분극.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그래프가 실제로 분극, 탈분극, 재분극, 분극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엄밀하게 얘기하면 분극, 탈분극, 재분극, 과분극, 분극 이렇게 되는 거야. Understand? 됐지? 그래프. 그래서 여기도 나트륨 유입되는 거고 여기 나트륨 유입되는 거고. 됐지? 나트륨 유입, 나트륨 유입. 그 다음에 요건 뭐가 되는 거야? 칼륨 유출. 됐지? 그 다음에 칼륨의 과다 유출이 과분극이야. 그 다음에 분극. 이런 상태가 되는 거야. 알겠냐? Understand? 오케이. 그 다음 여기 이제 X축이 시간이잖아. X축 시간이니까, 어, 요 시간대, 요 시간대, 요 시간대, 요 시간대, 요 시간대, 요 시간대, 요 시간대. 즉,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에서의 각각의 뉴런의 상태가 어떨까? 자, 요 점에서 보자. 자, 요 점 A, B, C, D, E, F, G 이렇게 쓸게. A, B, C, D, E, F, G. 시간대야. 이렇게 시간대 갈수록. 자, A일 때는 아직 안쪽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마이너스야. 아직 마이너스야. 바깥쪽이 플러스고. 누구의 유입이 시작되는 거니? A일 땐 누구의 유입이 시작되는 거야? A일 땐. 나트륨의 유입이 시작되는 거야. 됐지? 다음 B일 때는 요 X축과 만나는 게 B하고 F거든? B하고 F거든? 자, B는 B는 안팎의 전위차가 없는 순간이야. 알겠어? 안팎의 전위차가 없는 순간이야. 됐어? 안팎의 전위차 없으면서 나트륨의 유입이 일어나고 있는 게 B야. 여 시점이야, 여 시점. Understand? 그럼 F는 어떻게 그려줘야 돼? F는. 역시 안팎의 전위차는 없지만은 칼륨이 나가고 있는 걸로 그려주면 돼. 알겠어? 됐지? 자, C하고 D 있지? 자, 음, 여기 A, B, C는 뭐야? 드디어 안쪽이 플러스 된 거지. 플러스까지 올라갔지? 바깥쪽 마이너스고. 근데 나트륨만 유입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나트륨만 유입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우린 기계가 아니야. 기계가 아니야. 따라서 A, B, C, D에서 나트륨 딱 유입 끝나면 그 다음에 칼륨이 유출된다. 이거 아니다. 우린 기계 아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게 일어난다고 보면 돼. 즉, 여기서 칼륨의 유출이 시작되는 거라고 보면 돼. 알겠지? 됐어요? 그러면 D 지점은 어떻게 되니? D 지점. 요 지점. D 지점. 어떻게 되는 거야? D 지점은 안쪽 플러스고 바깥쪽 마이너스인데 나트륨은 들어오는 양이 줄어들고 이제 거의 줄어들었어. 나트륨 들어오는 양은 줄어들고 나가는 칼륨의 양이 증가하는 거라고 보면 돼. 이온의 이동은 항상 있기 때문에. 알겠어? 그 다음에 E 지점, F 지점 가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칼륨의 양은 증가하는 거야. 알겠어? 나트륨은 이제 들어오는 양 감소하고. 됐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그래프 모양이 왜 이렇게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은 나트륨의 유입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어? 주된 이유야. 이게 바로 이유야. 그 다음에 그래프가 왜 이렇게 되죠? 재분극이 왜 일어납니까? 그러면 칼륨의 유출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여기서는 나트륨의 유입만 일어나고 여기서는 칼륨의 유출만 일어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절대로. Understand? <coughs> 아우. 자, 그럼 보자. F는 어떻게 되는 거야? F. F 지점은 안팎의 전위차 없는 F까지만 그릴게. 없어. 안팎의 전위차 없고 칼륨이 나가고 있는 거야. 칼륨. 이렇게 그리면 돼. 됐지? 오케이. 자, 이걸 뒤죽박죽 넣더라도 여러분들 순서대로 여러분들 맞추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이제 자극을 받으면 뉴런이 흥분하지 않습니까? 반응이야, 이게 반응. 자, 흥분을 다른 말로 세 글자로 뭐라고 그러니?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세 글자로 뭐라고 그러지? 흥분을 세 글자로 뭐라고 그래?
탈분극. 네 글자로 뭐라 그래? 활동전위 발생했다. 이게 전류잖아. 이게 전류라며. 어? 이게 전류야. 그 다음에 다섯 글자로 뭐라 그래? 나트륨 유입이 일어났다. 유입이야. 나트륨 유입. 또 다섯 글자로 뭐라 그래? 막전위 변함. 또 다섯 글자로 뭐라 그래? 막전위 역전. 다 똑같은 말. 여섯 글자로 뭐라 그래? 막전위 변했음. 막전위 역전함. 일곱 자로는 막전위 역전했나? 했을까? 뭐야. <laughs> 자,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이 탈분극은 왜 일어나는 거야? 이 탈분극은 왜 일어나는 거야? 나트륨의 유입 때문이야. 나트륨 유입 때문에 탈분극이 일어나고 활동전위 발생한 거야. 나트륨 유입 때문에. 나트륨 유입 때문에 활동전위 발생하고 탈분극이 일어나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막전위가 역전했다, 막전위가 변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막전위 역전됐다, 막전위 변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clears throat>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얘들아, 감각 뉴런 있지, 요거 감각 뉴런이고 요거는 운동 뉴런이야. 자, 내 몸에서 지금 감각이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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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이게 다 느껴지고 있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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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느껴지고 있어. 감각 뉴런이 제대로 되고 있는 거야. 난 지금 이쪽 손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여기는 운동 뉴런이 제대로 가고 있고 얘는 감각 뉴런이 제대로 되고 있는 거야. 자, 근데요, 이 감각 뉴런하고 운동 뉴런은요, 누드가 아니라요, 누드가 아니라 얘네들 옷을 입혀줍니다. 즉, 운동 뉴런 하나만 그려볼게요. 운동 뉴런을 이렇게 그려주면요, 얘네들한테 이렇게 옷을 입혀줬어요. 자, 옷을 입혀줬어요. 자, 이게 뭐죠? 수초입니다, 수초. 오케이? 자, 이 수초가 존재합니다. 감각 뉴런하고 운동 뉴런에 수초가 존재합니다. 왜 존재하는 걸까요? 이거는요, 이 수초는요, 절연체 역할을 하는 거야. 어, 쉽게 얘기하면 도선의 피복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도선이라고 그랬지? 도선의 피복이야, 피복. 컴퓨터의 그 뒤에 보면은 도선들이 널브러져 있지. 맞아? 맞잖아. 근데 그 피복들이 다 없다고 생각하면은, 껍질이 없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 어, 재밌는 일이 벌어지겠지? 음, 합선돼가지고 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음. 자, 안 좋습니다. 재밌는 일이 아니죠. 그죠? 예. 즉, 우리 몸도 마찬가지야. 우리 몸의 도선들이 지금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엄청나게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만약에 이런 누드로 돼 있다. 즉, 피복이 없다 그러면은 난리가 나죠. 즉, 예를 들면은, 에, 발가락이 지금 아파요. 발가락 끝이 지금 찔렸어요. 발가락 끝이 찔려서 감각 뉴런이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저기에 있는 감각 뉴런과 같이 합류되면서 합선이 돼버렸어. 그럼 뇌에서는 온몸이 다 아픈 거야. 우와, 미치는 거야. 여기저기 다 아픈 거야. 돌아버리는 거야. 맞아? 그지? 또는, 또는, 내 머리에서는 지금 이 손가락 하나만 움직이려고 지금 명령을 내렸어. 뇌에서 운동 뉴런을 해서 손가락 이거 하나만 딱 움직여야 돼. 운동 뉴런이 가서. 근데 그 신호가 나가면서 그 뉴런이 합선이 됐어. 온몸에 있는 운동 뉴런과 다 합선이 돼버렸어. 이거 하나 움직이려 했더니 다 움직여버리는 거야.
감각될 때 합성 안 되게 하고 운동할 때 합성 안 되게 해야지. 맞지? 그것만 움직여야 돼, 정교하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피복을 이렇게 덮은 겁니다. 자, 이, 이 수초는요, 이 수초는요, 이렇게 상상하세요. 명절 때 그, 여러분들 그 어른들 보시면, 모이면 저 이렇게 뭐 치지. 어, 그 치는 그 담요 있지, 담요. 그 담요에다가 기름을 막 발랐어. 참기름이나 식용유 막 발라가지고 그 담요를 요렇게 돌돌돌 말았다 이렇게 생각해. 알겠지? 돌돌돌돌돌 말고 돌돌돌돌 마는 거야. 알겠어? 그 슈반초 세포라고 해서 미엘린 지질이라는 지질 성분들이 굉장히 많아. 기름기가 많은 성분이기 때문에 극성이야, 무극성이야? 무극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충분히 절연이 돼. 알겠어? 극성은 전기적인 성질을 갖고 있는 거, 무극성은 전기적인 성질이 없는 거니까 충분히 전기, 전기, 저, 정, 절연체 역할을 한단 말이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이걸 우리 이제 그냥 슈반초 세포고 지랄이고 다 필요 없어. 뭐야? 수, 초다 이렇게 얘기해. 알겠어? 수초를 이렇게 수초가, 수초에 의해서 이렇게 감겨 있는 거야. 알겠지? 됐어? 그러면 이 수초가 있는 신경을 우리 뭐라고 그러지? 유수신경이라고 그랬, 됐니? 근데 얘네들은 뇌에 있는 놈들은 다 흥분해도 좋은 거니까 상관이 없으니까 얘네들은 수초 있을 필요 없다. 무수신경이고, 수초 없는 신경을 뭐라고 그래? 무수신경. 수초 있는 신경을 뭐라고 그래? 유수신경. 자, 유수신경과 무수신경의 차이를 좀 알아야겠는데요. 자, 우리들의 교재는요, 백삼 페이지 맨 밑에도 나와 있고요. 백삼 페이지 맨 밑에 보세요. 봐봐. 자, 거기 보시면은 나와 있는데 잘 보세요. 이렇게 수초가 있죠. 수초가 덮여 있는데, 에, 수초로 덮여 있을 때 여기에는요, 나트륨 펌프나 나트륨 통로나 칼륨 통로 이런 거 없습니다. 이온들이 이동하는 통로 없다고 생각하면 돼. 완전 막아버렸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근데 요 사이 있죠, 요 사이. 요 사이 있죠? 요 사이를 뭐라고 그러죠? 요 사이 사이를, 수초와 수초 사이를 뭐라고 그래? 람비에르 결절이라고 그래. 람비에르 결절. 오케이? 랑자 써도 되고, 란자 써도 되고, 람비에르 결절. 람비에르 결절. 여기에 나트륨 통로, 나트륨, 칼륨 통로, 그 다음에 나트륨 칼륨 펌프가 여기에 몰려있어. 여기에 몰려있어. 여기에 몰려있어. 따라서 자극받으면, 여기 자극받으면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나트륨 유입이 일어나. 나트륨 유입이 일어나니까 여기서 활동 전위가 이렇게 발생해. 알겠니? 됐니? 그러면은, 잘 봐. 무수신경은, 무수신경은, 무수신경은 이렇게 되는 거야. 자극받은 지점으로부터 양방향으로 나트륨 유입, 칼륨 유출, 나트륨 유입, 칼륨 유출, 나트륨 유입, 칼륨 유출, 나트륨 유입, 칼륨 유출, 나트륨 유입, 칼륨 유출. 다시 탈분극, 재분극, 탈분극, 재분극, 탈분극, 재분극, 탈분극, 재분극 이렇게 일어나. 근데 여기는 자극받은 지점부터 어떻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전도가 일어난다. 즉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나트륨 통로가 열리면서 탈분극 되겠지. 나트륨이 쏟아져 들어오지. 그럼 여기 나트륨 이온이 상당히 많아져. 나트륨이 상당히 많아지니까 여기에 있는 음전하들이 쫙 이동을 해버려. 알겠어? 음전하를 띠는 단백질이라는 게 이게 쫙 이동을 해버려. 알겠어? 엄청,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다시 끌어들여가지고 여기 통로를 열리게 해서 다시 나트륨이 여기서 유입되게 만드는 거야. 오케이? Understand? 그러니까 마치 여기, 여기, 여기서만 흥분이 일어나게 된다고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러지? 도약 전도한다 이렇게 얘기해. 도약 전도한다 이렇게 얘기해. 알겠어? 자, 결론은 이겁니다. 자, 무수신경보다 유수신경이 훨씬 더 빠릅니다. 유수신경이 훨씬 더 빠른 이유는요. 무슨 전도한다? 도약 전도하기 때문입니다. 알겠어요? 여기서만 막전위의 역전 생기고 이 람비에르 결절에서만 흥분이 일어나고 여기서 활동전이 발생하고 나트륨 유입이 여기서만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 람비에르 결절에서만. 알겠지? 막전위의 역전, 막전위가 변하는 건 여기서만 일어나는 거. 알겠어? 오케이. 일일이 일일이 탈분극 재분극 할 필요가 없이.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막 점핑 점핑해서 가기 때문에 상당히 빠릅니다. 그게 맨 밑에 나와 있죠. 맨 밑줄. 백삼 페이지 맨 밑줄. 넘겨. 그리고 그림 나옵니다. 뉴런의 종류와 흥분의 이동 그림. 그 그림을 확인해 주시고 여러분들 그림 상당히 무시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수능에서 생물은 그림 빼고는 절대로 생각할 수가 없어. 그림과 같이 공부해야 돼. 맨날 단어 써가지고 외우지 마세요. 영어, 영어 아닙니다. 그 다음 백사 페이지에 흥분의 전도 나오죠. 분극, 탈분극, 뭐 재분극 과정 나오면서 그래프 A, B, C, D, E 나옵니다. A, B, C, D까지 있군요. 자, 그 과정을 여러분들 복습하면서 쫙 읽어보시면 돼요. 자, 탐, 어, 유형직구 넘어가기 봅시다. 유형직구 넘어가기. 백오 페이지에 유형직구 넘어가기. 일 번. 가는 세포 내부의 전이 변화를 기록한 것이다. 자, 뉴런 아까 내부죠. 뉴런 안쪽에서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지금 기록한 거라고 그래서 알겠지? 뉴런 내부에서 일어나는 거야. 맞고 이 번. A에서 나타나는 전이 변화는 니은과 같은 변화로 인한 것이다. 자, A는요, 뭡니까? 나트륨의 유입이 일어나야 되는데요. 어디 보자. 기역이니, 니은이니, 디귿이니. 니은 맞지? 나트륨 들어오고 있지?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지? 오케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B에서 나타나는 흥, 어, 전이 변화를 탈분극이라고 그러니 재분극이라고 그러니. 여기 재분극이라고 나왔네. 재분극입니다. 틀렸고요. 사 번 나에서 흥분은 기역에서 니은 쪽으로 전도되고 있다. 자, 기역은 지금 뭐, 뭐가 일어나고 있니? 칼륨이 나가고 있지, 기역은. 칼륨이 나가는 걸 뭐라고 그랬어? 재분극이지. 그 다음에 니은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니? 탈분극이지. 그러면 기역은 이미 탈분극이 지나간 거네. 탈분극 다음에 재분극, 재분극 아니야. 알겠지? 그러니까 기역은 탈분극이 지나고 재분극에 있는 거고 니은이 이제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럼 디귿은 아직 분극 상태야. 아직 거기까지 안 간 거야. 알겠지? 디귿은 분극 상태로 아직 거기까지 못 간 거야. 자, <clears throat> 맞습니다. 기역에서 니은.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디귿으로 갈 겁니다. 사 번 맞고. 오 번 디귿과 같은 상태에서는 예, 분극 상태라고 그래서 분극 상태라고 그래서 휴지전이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의 휴지전이가 있고 나트륨, 칼륨 펌프가 작동한다고 했지요. 맞죠? 네. 그 다음 시냅스를 통한 흥분의 전달 나오죠. 시냅스를 통한 흥분의 전달. 저 여러분들 지금 아세틸콜린 확산돼서 나가는 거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보면요. 자, 이게 축색돌기 말단이죠. 축색돌기 말단이고요. 여기가 수, 자, 신경세포체라고 칩시다. 신경세포체. 다음, 여기서 이제 일로 가는 건데요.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제, 에, 시냅스 소포가요. 시냅스 소포가 이렇게 안쪽에 있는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물질 있죠? 어, 요놈, 요놈, 요놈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분비해요. 알겠죠? 여기에 이제 아세틸콜린을 갖고 있는 시, 시냅스 소포야. 그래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축색돌기 말단에서 분비하면 얘네들이 요 다음 뉴런의 신경세포체나 수상돌기 쪽으로 가는데 여기에 누가 있냐면요. 나트륨 통로가 있어요. 나트륨 통로도 있고 나트륨 칼륨 펌프도 있고 해서 나트륨 내보내고 칼륨 들어오게 하니까 바깥쪽 플러스 지금 현재 얘는 분극 상태야. 얘는 자극 안 받은 거니까 분극 상태. 바깥쪽 플러스 안쪽 마이너스 상태야. 됐지? 그런데 이 아세틸콜린이 나오니까 아세틸콜린 빨간색으로 할게. 얘가 누구랑 붙을 수 있냐면 요 나트륨 통로 있죠. 야, 나트륨 통로에 붙을 수 있는 구조가 있어요. 여기 아세틸콜린이 딱 붙을 수 있는 구조가 있어요. 딱 붙어. 아세틸콜린이 쫙 확산돼서 오더니 나트륨 통로에 딱 붙어. 나트륨 통로에 딱 붙으니까 나트륨 통로가 딱 열려. 딱 열려. 걔가 열쇠 역할하는 거야, 얘가. 아세틸콜린이 나와서 나트륨 통로를 열어버린 거야. 그 너, 열어버리니까 나트륨이 쏟아져 들어와. 나트륨이 쏟아져 들어오니까 안쪽에 플러스 되면서 마이너스 되면서 탈분극이 생기면서 쫙 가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흥분이 쫙 전도되는 거야. 알겠어? 이해가니? 그러면서 이 아세틸콜린은 어떻게 돼야 돼? 계속 붙어 있으면 계속 나트륨 들어오니까 계속 흥분되니까 말이 안 되지. 어, 아세틸콜린 분해 효소가 있어, 여기. 아세틸콜린 분해 효소가 얘네들 잽싸게 분해하면 다시 닫혀가지고 다시 분극 상태 되는 거야. 알겠어요? 오케이? 자, 이게 바로 전달 과정입니다. 화학물질이 나와서 확산을 통해서 가서 다시 탈분극을 유도하는 거야. 알겠지? 다음 뉴런의 탈분극을 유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방향성은 한 방향으로만 진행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알겠죠? 네, 넘겨주세요. 자, 우리들의 교재 백칠 페이지. 자, 이제 몇 문제만 딱 풀고 끝냅시다. 백칠 페이지에 사 번 봅시다. 자, 그림은 사람의 반고리관에서 회전 감각을 느끼는 원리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 우주 공간을 운항 중인 우주선 안에서도 아까 예를 들어서 설명했습니다. 회전 감각, 즉 관성은 작용합니다. 맞고. 니은, 가는 몸이 회전을 시작할 때의 상태다. 자, 여러분들 그 가를 보면은요, 림프가 림프가 돌고 있죠. 몸이 지금 오른쪽으로 돌고 있는데 반대로 돌고 있어요. 왜 그러죠? 돌기 시작할 때입니다. 얘네들이 돌기 시작할 때 림프는 가만히 있으려고 그러니까 마치 림프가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게 가가 도는 순간이야. 됐지? 하지만 두 번째 그림은 뭐니? 두 번째 그림. 가하고 나 사이에 있는 그림은 같이 돌지. 림프하고 몸하고 같이 돌지. 이건 한참 돌고 있는 중이야. 아이엔지야. 아이엔지. 오케이? 근데 나는 뭐야? 멈출 때. 멈췄는데 몸은 회전하지 않지만 림프는 회전 방향으로 계속 돌고 있어. 됐니? 얘가 이음 맞습니다. 자, 디귿 나와 같은 상태에서는 느낍니다. 알겠죠? 가하고 나에서 느낍니다. 알겠죠? 그 중간이 좀 느끼기가 힘들고, 알겠죠? 넘겨주세요.
자, 넘겨주시고 오 번 보시면은요. 우리들의 교재 백팔 페이지의 오 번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감각뉴런 A부터 D의 특징을 나타낸 것이다. 자, 여러분들 수초가 있고 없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축색의 지름이 있네요. 다시 얘기합니다. 수초의 유무하고 축색의 지름이 조건입니다. 거기에 따른 뭘 알 수 있냐면요. 흥분 전도 속도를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누가 더 빨라요? 수초가 있는 게 빨라요? 없는 게 빨라요? 있는 게 빠르다고 했죠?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특히 C하고 D를 비교하면 됩니다. C하고 D. 같은 지름에서. 됐죠? 지름은 통제시킨 다음에. 자, 그리고요. 만약에, 만약에 A하고 C를 비교하거나 A하고, 아니죠. A, B, C를 비교해 보세요. A, B, C. 같이 수초는 있긴 있어요. 유수신경은 유수신경인데 어떤 놈이 더 빠르죠? 두꺼운 놈이. 도선의 지름이 두꺼운 놈이 저항이 적으니까 더 빠른 거야. 알겠니? 두 가지 영향 줍니다. 자, 전도의 흥분 속도, 흥분, 전도 속도는 두 가지 영향 줍니다. 수초의 유무랑 지름입니다. 알겠죠? 축색돌기의 지름입니다. 기억! 맞습니다. A가 제일 빠르네요. 니은. 어때요? 맞죠? 디귿은요. 몸을 민첩하게 움직이는 경우. 니네도 움직이려면은 촉각으로 움직이니? 환장하는군요. 촉각은 니네들 온몸을 홀딱 벗고 나서 바람을 딱 느낄 때 그 바람에, 바람이 느껴져요. 바람이. 우와. 그럼 왜 느껴지는 거지? 털 밑에 촉각이 있기 때문에 털이 움직임에 따라서 느껴지는 거야. 알겠지? 자, 따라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A입니다. A. A라고 해야 돼요. D가 틀렸고요. 삼 번 답. 그 다음에 육 번 보자. 육 번을 보시면 그림 가는 오징어의 거대 축색에 자극을 가했을 때 나타나는 막 내부의 전위 변화를 기록한 것이다. 막 내부입니다. 막 내부. 나는 이때 나트륨과 칼륨의 투과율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얘들아, 이 밀리세컨드에서 가와 나 그래프 이 밀리세컨드에서 그, 그어 올려봐. X축 이에서 쫙 그어 올려봐. 둘 다. X축 이에서 쫙 그어 올려봐. 야, 이 밀리세컨드에서는 누구 이동하니? 누가 이동하니? 나트륨만 이동하니? 칼륨만 이동하니? 아니면 둘 다 이동하니? 둘 다 이동하는 거야. 됐어? 자, 근데 B 구간에서는 누가 더 이동 많이 하니? B 구간에서는, 즉 일 밀리세컨드하고 이 밀리세컨드 사이에서는 나트륨이 더 많이 이동하는 거야. 그지? 이 밀리세컨드에서 삼 밀리세컨드 사이에서는 칼륨의 이동이 더 많기 때문에 이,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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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분극이 일어나는 거야. 알겠지? 자, 기억. A 시기는 뭐냐면 분극 상태입니다. 분극 상태니까 나트륨은 바깥쪽에 많고요. 칼륨은 안쪽에 많죠. 머릿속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기억 맞아요. 그 다음에 니은 B 시기에 나타나는 전이 변화의 주된 요인은 세포막을 통한 나트륨의 이동이다. 맞아요? 세포막을 통한 나트륨의 이동, 뭐다, 뭐라고 그랬죠? 뭐다라고 그랬죠? 나트륨의 유입. 유입이 탈분극 일으키고 활동전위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활동전위. 알겠죠? 맞습니다.
C 시기에는 칼륨이 축색돌기 내부로 다량 확산되니 아니면 나가니? 나가죠. 유출입니다. 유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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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음, 자, 몇 번을 풀어볼까? 몇 번을 풀어볼까? 우리들 교재 백십일 페이지에 백십일 페이지에 오 번 풀어보겠습니다. 오 번. 자, 여러분들 일단은 그림 나를 보세요. 그림 나를 보면 이때가 지금 현재, 현재 스코어 어떤 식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안쪽이 마이너스 칠십이잖아. 땡그라미 치세요. 안쪽이 마이너스 칠십. 얘들아, 안쪽이 마이너스 칠십일 경우, 안쪽이 마이너스 칠십일 경우가 바로 뭐야? 분극 상태일 경우잖아. 이때 바깥쪽에 누가 많다고 그랬니? 나트륨이 많다고 그랬지? 그럼 니은이 나트륨이 되는 거야. 알겠어? 니은이 나트륨이 되는 거야. 알겠어? 기역이 뭐가 되는 거야? 칼륨 되지? 맞아, 안 맞아? 맞지? 이거 찾으면 지지야, 지지. 그래, 안 그래? 모르겠어? 다시 나 그림 보면서 아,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니까 이거 휴지전이구나. 휴지전이 값이구나. 그러면 바깥쪽 나트륨 많으니까 니은이 나트륨이고 기역은 칼륨이구나. 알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 풀면 된다. 그러면 일 번 A에서 역치값 미만의 자극 아니지. A에서 활동전이 발생한 거 아니다. 분극 상태야. 휴지전이 상태야. 휴지전이. B, C 구간 모두에서 누가 유입된다고 그랬니? B, C 구간 모두에서 누가 유입된다고 그랬어 아까? 나트륨의 유입이야. 나트륨의 유입. 따라서 니은의 유입이야. 이 번 맞네. 삼 번은 왜 틀렸지? 구간 D에서는 누가 이동하는 거야? 기역이 이동하지. 기역이 이동해야 되지. 그지? 기역이 칼륨이니까 나가야 되지. 그러면 열려 있어야 되는데 말도 안 되지. 틀렸고. 사 번은 E에서는 왜 마이너스 칠십 이하로 내려간다고 그랬어? 누가 많이 나갔기 때문에. 안쪽에 마이너스가 더 강해진 이유는 칼륨이 더 많이 나갔기 때문이야. 기역이 더 많이 나갔기 때문이라고. 틀렸고. 오 번. 구간 F에서 세포 내로 니은의 유입이 증가하면서 휴지막 전이가 된다? 구간 F에서는요. 니은이 유입되는 겁니까? 내보내지는 겁니까? 능동적으로 내보내주는 거예요. 나트륨 칼륨 펌프에서. 알겠어? 자, 라스트 육 번입니다. 이제. 라스트 육 번. 자, 우리들 교재 백십일 페이지에 육 번을 보시면은 흥분 전달 과정입니다. 전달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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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흥분이 시냅스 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 도달하면은 칼슘 통로가, 어메! 칼슘 통로도 있네? 네, 칼슘 통로 땡그라미 치시고. 자, 교과서 밖의 내용이기 때문에 수능에 나올 가능성은 거의 희박합니다만은 자료로 일단 주어졌기 때문에 한번 봐줍시다. 거기 그림 왼쪽 그림 보면 칼슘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들어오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시냅스 소포를 그 안에 있는 물질을 바깥쪽으로 내보내주기 위한 겁니다. 알겠죠? 네, 그렇게 알아두세요. 네, 기억 맞습니다.
자, 그래서 칼슘 통로가 열리면서 시냅스 소포가 바깥쪽으로 누굴 내보내? 아세틸콜린을 내보내면 그 아세틸콜린이 누구랑 붙는다고 그랬어? 아세틸콜린이 누구랑 붙어? 나트륨 통로랑 붙는다고 그랬지? 그림 잘 봐. 나트륨 통로랑 붙으면 나트륨 통로가 어떻게 돼? 열리지. 열려서 나트륨이 유입되면서 탈분극이 일어나지. 그럼 니은 맞아 틀려? 신경 전달 물질, 즉 아세틸콜린이 시냅스 후 뉴런의 수용체, 즉 나트륨 통로랑 결합하면 맞지? 니은 맞고. 디귿은 신경 전달 물질과 나트륨이 함께 시냅스 후 뉴런으로 유입되니? 거기다 써라. 개소리. 알겠지? 헛소리 하지 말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시냅스, 신경 전달 물질, 아까 아세틸콜린은 어떻게 돼요? 시냅스에서 분해돼서 사라집니다. 알겠죠? 또는 일부는 다시 재흡수돼서 쓰이고요. 나트륨 통로를 통해서 들어오는 것은 누구야? 나트륨 이온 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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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저는 이제 조용히 찌그러질 테니까, 예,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빠이빠이.